구월 오일 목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요즘 엄청 많이 바쁘시다고 들었어요.
아, 네, 교회 예배 장소를 새롭게 정하면서 여러 가지 할 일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식사 시간도 잘 못 지키신다고 사모님이 약간 불만이 좀 있, 있는 것 같던데.
네. 불만인가요? 불만이라고 하던가요?
<laughs>
<laughs> 아, 그분이 불만이라고 하던가요?
네, 밥 해놨는데 안 온다고.
아, 그러게요.
네.
밥을 열심히 먹어야 되는데 그게 사역이고 목회인데, 그죠?
네, 그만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목사님 어, 건강 괜찮으신 거 맞죠?
네네, 좋습니다. 네.
네, 지금 또 뭐 피곤한 기색 없이 엄청 밝아 보이시네요.
네네네, 잘했습니다.
네, 어, 영복이 목사님은 제가 보니까 개척이 체질이신 것 같아요.
아, 그런 체질이 있나요?
네, <laughs> 개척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 체질에 맞는 사람이 해야지 쉽게 잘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아, 그렇군요.
목사님은 개척이 체질이신 것 같아요.
네, 체질 검사를 빨리 할 걸 그랬습니다.
네, 드디어 어쨌든 본인 체질을 알게 되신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고 감사합니다.
네. 예, 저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laughs> 네, 목사님 오늘 하가다 말씀 어디죠?
아멘. 네, 오늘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이 말씀 가운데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 가지고 함께 하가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떤 말씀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이 말씀에 증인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어, 그 증인이 누구이겠습니까? 누구의 증인이죠?
예수님?
아, 그렇죠.
네.
네, 똑똑하시네요. 예수님에 관해서 보고 들은, 어, 사람들, 어, 예수님의 증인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기 전 사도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부탁하셨잖아요.
네.
어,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내 증인이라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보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사랑과 또 그분의 마음을 느끼고 또 그분의 죽음, 어, 그리고 부활까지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음.
바로 그들에게 주님은 너희가 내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어, 여러분, 이처럼 주님의 증인이 된다라는 건 주님 곁에서 그분의 얼굴을 보고 그분의 표정, 그분의 웃음을 보고 듣고 또 그분의 숨결을 느끼고 또 그분의 삶과 죽음까지도 그분의 곁에서 생생하게 그분을 경험한 사람들, 그래서 그분의 존재가 그 마음에 새겨져 있고 그분의 말씀이 그들의 생각이 되어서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고 또 주님이 무슨, 누구를 고치셨고 주님이 어떻게 사랑하고 섬기셨는지 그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들이 바로 주님의 증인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데 여러분, 이천 년 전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이 이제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마음속?
네, 그렇죠. 우리 마음속에 계십니다.
네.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살아 계셔서, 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사시는 것이라.
네, 아멘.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우리 안에 주님이 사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우리는 그분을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또 그분의 미소를 볼 수 있고 또 그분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분의 사랑, 또 그분의 섬김, 그분의 영광, 능력, 이 모든 것을 또 내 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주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바로 주님의 증인이지 않습니까?
네.
이천 년 전 사도들에게 너희는 내 증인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의 증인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선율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증인으로 우리가 부름받았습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의 증인이 되어서 복음의 선율을 타고 생명을 노래하는 교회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 함께 하가다로 읊조리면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또 직장과 일터, 학교와 또 삶의 모든 자리에서 여러분이 본 것을 말하고 또 들은 것을 전하고 또 땅 끝까지 이르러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함께 읊조리시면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으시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네, 목사님, 이제 선율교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안에서 지금도 말씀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건지시며 때마다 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증언하는 예수님의 증인, 증인들로 우리를 부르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하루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먼저는 나에게 말하게 하시고 또 내 주변 모든 사람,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는 주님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내 안에 흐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름다운 삶의 선율을 타고 흘러 흘러 닿는 곳마다 되살아나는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도 복음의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땅끝까지 흘려보내는 하루 되시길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